어떤 거 보고 계셨어요?
아이, 축구
축구요?
볼 것이 없네.
<laughs> 볼 게 없어요? <laughs> 예. 아, 저번에 보니까 색즉시공 영화 보고 계셨던데. 어디랑 어디랑 하는 거예요? 중국이랑 인도네시아네. 아니 근데 중국 팀인데 왜 외국인이 있지? 축구 좋아하세요?
아무것이나 봐 그냥.
몇 살이야?
저요? 아, 저는 이제 20대. 몇 살 같아요? <laughs> 몇 살이게? <laughs> 어르신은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네.
넷? 네 살이요? 93?
네.
94. 어르신은?
나는 하나.
91? 그러면 어르신이 지금 제일 맏언니네요, 요양원에서.
화장실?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
아니에요, 여잔데.
아, 예. <laughs> 부끄러우시구나. <laughs> 에이, 숙녀. <laughs>
잘생긴 총각한테 보여주기 싫.
다녀오세요. 저 여기 있을게요.
아우, 잘생기셨네.
네. 감사합니다.
엄마 아버지 계셔 지금?
예. 아, 계시죠?
그러고 그래.
예. 집에 계세요. 예.
나 우리도 내가 아들 둘 있고 딸 둘 있고 그래.
네. 예. 네.
아, 사업들 잘하고 아주 훌륭도해.
사업하시는구나.
우리 이 작은 아들은 여기 동대문에 원단 도매.
오. 네. 아, 두 분 다 원단 장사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은 중국 드나들이고 중국에서 손님이 오고.
오. 오늘 마침 또 축구 경기가 중국이잖아요.
그래.
그러면 중국팀 응원하시나요?
응, 그래. 내가 그러니까 내가 기분이 좋고 항상 나는 웃고 살아.
네, 네. 아, 웃는 게 최고죠.
재밌어갖고. 그래. 그게
웃어야 장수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럼.
예.
<laughs>
<laughs> 장수하시겠네요.
예, 그래.
<laughs>
내가 집에서도 옛날에 침대 생활했어.
예.
아, 근데 침대에서 떨어져갖고 고관절이 나갔어.
아, 낙상하셨구나.
그래가지고 나 엄청 고생해서 수술도 많이 하고.
철심 박으신 거예요? 저희 할머니도 낙상하셨거든요.
응?
낙상을 당하셔서 그래서 이 골반을 철심을 심었어요.
응. 아, 거기가.
철심을 심었는데 이제 철심이 두 개가 있어요. 아다만티움, 그 다음에 비브라늄, 티타늄. 이제 블랙팬서가 이제 비브라늄으로, 예, 관절을 교체했죠.
나는 여기가 나왔어.
와칸다 포에버 아시죠? 이게 다 비브라늄이거든요. 튼튼하고 오래 가요. 그래서 아프리카 가서 그 수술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거 내가 운전을 잘해. 그래가지고 이거 타고 막 저 외출 나가면은 송파 그쪽에 다 돌아다녀 이거 밀고.
네. 이거 타고요?
응.
송파를 다 돌아다니세요?
그럼 이거 잘 좋아 이거.
오, 완전 현란하신데요? <laughs> 베스트 드라이버네요? <laughs> 방금 유턴도 하신 거예요? 오.
검은 콩, 검은 깨 들은 거 그런 그것도 몸에 좋아.
까만 콩. 머리 잘 나잖아요. 풍성하세요, 어르신. 검은 콩을 먹어서 그런가?
근데 머리도 나 한 번도 염색도 안 했어 나.
흰머리가 하나도 없어요. 그니, 와.
내가 이 머리야 다.
아, 이게 검은 콩의 효과군요. Black bean effect. 저도 오늘부터 검은 콩을 좀 먹어야겠어요. 저는 이 정수리가 좀 비기 시작했거든요.
어, 어, 아 여기가
그죠? 좀 비죠? 예, 좀 비죠?
나는 지금 93살인데.
그니깐요. 되게 건강하신 것 같아요. 제 마음이 너무 놓여요. 더 행복하게 오래오래.
그렇지, 그렇지, 마음이 아프지.
큰 자동차 실려다니는 차 밑에 들어가서
아, 교통사고 당하셨어요? 여기 그러면 철심 박으신 거예요? 그러면 어르신도 비브라늄 박으신 거예요?
그래갖고 대형만에 손을 못 잡아서
오, 운전 되게 잘하세요. 일종 보통이시죠?
민주당으로 나오는 사람 그 아저씨 코 크고
민주당이요? 코 큰 민주당이요?
응. 춘천 사람.
어르신 근데 이거 밥풀은 이따 간식으로 드시려고 남겨두신 거예요? 이거?
먹었어 가지.
이거 어떻게 제가 먹어도 돼요?
에이,
아, 네.
이게 그렇게 장난꾸러기네.
아, 네, 어떻게.
최하가 10,000원이지야.
맞아요. 요즘 밥값이 비싸죠. 어르신 때 밥값은 얼마였어요?
나는 안 사먹었어.
안 사 먹, 집에서 먹었어요? 옛날에는 짜장면이 1,000원이었다면서요.
지금도 2,000원짜리 있어. 전주는.
아, 그래요? 지금도 있어요?
이거 4년 됐어.
여기 4년 됐어요?
어이구 잘한다.
어르신은 젊었을 때 어떤 일 하셨어요?
그래 다 있어.
별거 다 하셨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직업.
뺏기지 말아라. <laughs>
네.
나야 이게.
어르신이에요?
응.
오, 너무 아름다우신데?
<laughs> 내가 여기 놀러.
소녀다. 되게 트렌디하시네요. 이런 신발 신기가 흔치가 않은데.
그래.
어르신이 이 핑크색 바람막이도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사진 많아, 나 사진 엄청 많아. 내가 요 꽃 구경하잖아.
잠깐, 잠깐, 잠깐. 누가 꽃이에요?
이거 꽃이야, 이거.
여기가 꽃 아니에요?
어?
이게 꽃 아니에요?
아, 이거 꽃 아니야. 이거는 내가 요양원에서 이 다리 다쳤을 때, 다리 다쳐가지고 요양원에 있을 때, 이거 의자야, 이거 타고, 이거 밀고 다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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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게 꽃 아니에요? 이게 꽃 아니에요? 이거? 이거.
여기 앉아서 이거 밀고 다녔다고.
네. 이거는 무슨 꽃이에요?
이건 미는 거야. 여기에 달린 거야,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말고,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는,
아니, 이거.
이거?
예. 이건 무슨 꽃이에요? 불교 다니시면 카르마에 대해서 아세요?
내가 사실 많아.
네.
내가
어르신의 갤러리를 보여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꽃이 너무 이뻐서,
근데 꽃이 여기도 있는데요?
꽃을 내가 엄청 이뻐, 나.
제가 좋아하는 꽃이 있어요. 물망초라고 아세요?
그래.
물망초가 3월에 피는 꽃인데 그 꽃말이 되게 예뻐요.
그래.
나를 잊지 말아요 라는 꽃말이래요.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철쭉꽃의 꽃말을 한번 찾아볼게요. 사랑, 열정, 희망 이런 거래요. 맑은 마음, 순수한 마음이 안개꽃의 꽃말이래요.
아, 이거 거북이야? 뭐야?
안개꽃이요.
아, 꽃.
예, 거북이가 아니라. 그 노래 가사 있지 않나?
점쟁이 나올 때 보면
안개꽃처럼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람 모아.
애인은 후딱 닦았네.
예?
애인은 후딱 닦았어.
애인은 후딱 낚았다고요?
후딱 닦았어.
낚았다고요? 아, 애인 있으면 좋겠어요.
못하게.
손녀 좀 소개시켜주세요.
일찍 가져와.
그런 얘기 하지 마요.
집안 망하려면 좋은 놈 낳는다.
네?
집안 망하려면 좋은 놈 낳아.
네. 어떤 거요?
조세 커야. 아유. 그런 게 절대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